행동하는 도서관 이렇게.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은 밀양시 문화도시센터에서 팀장으로 근무하면서 밀양의 문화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 김해여성복지회관에서 관장으로 이제 일을 하면서 여성복지회관도 실은 문화적인 활동들을 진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았고, 그래서 제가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이제 그 과정 안에서 제가 이제 문화 이모작 과정, 그리고 문화 기획자 양성 과정, 이런 과정들을 같이 공부를 하게 됐었어요. 그 과정 안에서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예술 교육 사업들을 진행을 해왔고, 그 해오는 과정에서 저도 많이 이제 배우게 됐었고, 이제 그 임기를 마치고 난 이후에는 또 이제 우연하게 연결이 돼서 농촌에 있는 생활문화센터에 이제 근무를 하게 됐었어요. 이제 지역문화 전문 인력으로 근무하면서 백산이라는 밀양, 그것도 밀양입니다. 밀양 백산 생활문화센터에서 제가 근무하면서 주민들과 함께 문화예술 활동들을 진행해 오면서 조금은 이제 주민들도 어려워했던 부분들이 이때까지는 향유의 기준에서 활동하던 걸 이제 당사자 참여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 처음에는 어색하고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현재 근무하면서 그 지역 활동들을 이렇게 찾아가요. 이제 축제가 있거나 행사가 있거나 가면 저를 다시 찾아왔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다 하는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쩌면은 문화의 주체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마을과의 관계 맺음, 그걸 또 진행하고 만들어가는 사람으로서 이제 해오고 있는데, 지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밀양에서 다시 이제 또 우연한 계기라면 우연한 계기이고, 거기가 또 마칠 때쯤 됐을 때 밀양시에서 이제 문화특화지역 조성 사업을 진행하는데, 이거를 이제 진행할 이제 전문기관이 필요했고, 그 필요성에 의해 가지고 이제 문화도시센터가 만들어지고, 그때 이제 설립되면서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미성복지회관에서 제가 이제 뭐 지역 특성화 예술 지원 사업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주민들 함께 이제 마을을 아카이빙하는 사업들, 그러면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마을 해설사 양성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사업들을 많이 진행해 왔었어요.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사라져가는 마을들이 많잖아요. 사라져가는 마을이 많은데 그 사라져가는 마을을 주민이 바라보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은 농촌에 이렇게 뭐 김해 같은 경우 특히나 중소기업들, 작은 기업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면서 마을 자체가 거의 사라지다시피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을 경우에 정말 돌아갈 고향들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겠다 하는 생각으로 마을을 지키는데, 그 지키는 사람들이 외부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니고 거기에 살고 계신 분들이 그 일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사업을 진행했는데, 실제로 그 사업의 성과들이 되게 컸었어요. 그러니까 마을에 베어져 버릴 서낭당이 다시 이제 지켜지게 되고, 이때까지 하지 않았던 기원제도 주민들 스스로 만들어 가게 되고, 거기에 대한 supporting을 하는 사업들도 진행해왔고, 그런 어떤 경험들 속에서 저 스스로 조금은 어찌 보면은 그분들보다는 문화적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한 사람이다 보니 지역과 관련돼서 함께 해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김해성복지관 관장을 그만두고 실점에 이제 그 지역문화진흥원에서 생활문화센터 전문인력 파견 사업이 있더라고요. 그랬는데 그때 같이 그 문화이모작 공부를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마을 이장님이셨는데, 자기 마을에 이제 이런 생활문화센터에 전문 인력으로 좀 도와달라. 이제 본인도 이제 참여는 했지만 실제적인 어떤 전문가로서 실무를 하기에는 아무래도 힘든 부분이 있으니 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했고, 또 쉽게 제가 발걸음을 뗐던 가장 큰 이유는 여기가 고향이에요. 고향이다 보니까 낯선 고장이 아니고 저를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는 고향이잖아요. 고향이란 곳이. 그래서 좀 쉽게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2년 가까이 주민들하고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했었어요. 그 활동 중에서 주민, 특히 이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르신들의 삶의 어떤 자존감을 높이는, 회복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지역에 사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했는데, 제일 감명 깊었던 게 주민들하고 같이 사업을 진행, 어르신들하고 하면서 영정사진 촬영을 했는데, 그게 그냥 영정사진 사진이 아니고 그냥 정말 어르신들이 저희가 이제 제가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들을 많이 수거를 했었어요. 그 수거한 한복들을 어르신들한테 다 입혔어요. 그래서 그냥 노래하듯이 막 지내면서 여기 계신 분들처럼 이제 전문가들이 진짜 사진 작가분들을, 전문 사진 작가들 제가 모셨어요. 그러면서 그 사진 하나에 재미있는 어떤 익살스러운 표정 이런 것들을 담아서 나중에 액자를 제가 만들어서 드렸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웃으면서 그러셨어요. 어머니 집에 있는 이렇게 무표정하고 오래된 그 사진을 영정사진 쓰지 마시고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이 사진을 영정사진 쓰세요 하고 제가 웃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러고 싶다고 하셨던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어떤 살아가면서 그 삶의 의욕도 만들어 드리고 내가 살아온 삶이 헛된 삶이 아니라는 것들도 만들어 드렸던 것 같아요. 제 활동들이 어쨌든 많은 것들이 시내 쪽으로도 알려지게 되고 밀양시에서도 이제 이 사람이 이렇게 와서 이런 걸 하는구나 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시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사업이 진행되는데 설립한 기관에 좀 일을 해달라 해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 지금 보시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을 잘 돼가지고 선정을 받아서 지역 예술 작가들하고 시민들하고 함께 공간을 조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공간에는 이제 10개의 공간에 한 20, 30명의 작가들이 함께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창작 활동도 하고 체험 활동도 진행을 하고요. 지금 이제 오시는 분들도 다 체험을 하기 위해서 오시거든요. 그래서 주중 주말 없이 함께 시민들하고 예술가들이 접점을 만들어주는 공간, 그런 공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얻게 된 자산이 무엇인지도 말씀해 주세요.
지역문화 전문인력 과정에 이제 영남권 1회였죠. 1기였죠. 1기로 참여를 했었고, 가장 큰 자산은 물론 이제 어떤 문화에 대한 이론적 공부라든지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인적 네트워크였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전화번호부에 들어있는 분들이 한 지역에 있는 문화 활동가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또 컨설팅을 받게 주셨던 분들, 또 전문가 강의해 주셨던 분들, 이렇게 해서 한 300명, 400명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각 지역별로 뭐 하다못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관계해서 전화했던 분들 웬만하면 전화번호를 다 이렇게 저장을 해서 그게 또 도움이 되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저는 나름의 제 영업 전략인데요. <laughs> 저만의 영업 전략이긴 한데 1년에 적어도 한 2번 정도는 안부 인사를 문자로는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추석 때 뭐 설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있습니다 하고 잘 지내신 도와주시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살다 보면 그 지역을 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뭐 주민들을 모시고 갈 때도 있고 저희가 또 뭔가 배우러 갈 때가 있고 이러면 그 지역을 지역민이 아는 공간을 소개받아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인터넷에 나오지 않는 공간. 그럴 때 그분한테 전화했을 때 낯설게 받지 않는다는 거. 그걸 통해서 그분들이 뭐 하다못해 식당이라든지 또 새로운 세밀한 공간이라든지 이런 걸 소개시켜 준다는 거. 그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그 풀을 가지고 지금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근본적인 차이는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관계의 확장성을 가진다는 것 뿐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실은 큰 단위에서 모인다기보다는 작은 작은 단위 안에서 거기에 모였던 사람이 좀 더 큰 단위 안에서 다시 모이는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정말로 이제 그분들의 마음 깊이 이해하고 소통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느냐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느낀 게 내 마음을 다 내어주고 그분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부분이고, 이제 그걸 계속 이제 배워가고 경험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내가 진실하지 않으면 당연히 그분의 진실한 마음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이 어려운 점에 대해서도 알아갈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사람과의 소통에서는 크고 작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다 작게 시작하는 게 맞지 않나? 그게 또 시작의 출발점이다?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단지 그거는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연령대에 따라서 이제 어르신들에 맞는 눈높이 언어 그리고 마음가짐이 필요하고, 젊은 사람을 대할 때는 또 거기에 맞는 어떤 걸 세대에 맞는 어떤 눈높이를 가지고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전 연령대를 공부를 해야지 내가 어느 하나 선택을 하더라도 어려운 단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뭐 사람들도 있지만 정말 풀어서 이야기해야 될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맞춰가려고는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제가 좀 딱딱해 보이거든요. 실은 가만히 있으면 <laughs> 좀 딱딱해 보이고 말을 할 때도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할머니들 만날 때는 보면 완전히 달라진대요. 정말 우리 밀양 사투리 있는 그대로 쓰거든요. 아, 어머 어쨌으면 좋겠습니까? 아, 나 싫다 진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걸 온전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진짜 아이들 보면 무릎 꿇고 이야기를 해서 눈높이를 맞추려고 노력하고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첫째는 이제 그 수업에 대한 그 깊이 있게 이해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단지 하나 그건 있어. 아, 우리 지역에 우리 마을에 이런 수업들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전문가들이 왔으면 좋을 것 같다는 걸 느끼는 거, 그거는 이제 이분이 가져가는 그거였고, 또 말씀드리겠지만, 아, 전문가가 필요하다 하는 걸 느낀 게 이 주민들이 변화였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을 가지는 게. 그렇지 않은 마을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기가 힘이 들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 과정을 통해서 외부에서도 사람이 들어와야 된다. 가장 컸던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이제 스스로 문화에 대해서 인지했다는 거. 아, 이런 게 지역에 우리 동네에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네. 그런 생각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전문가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전문가가 우리 마을에 와서 이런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그리고 그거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그냥 혼자서 와달라 그게 아니고 주민들한테 오픈돼서 이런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할 거다. 그걸로 해서 우리 마을이 조금 더 변화되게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이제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신 거죠. 따지면. 그래서 좀 더 쉽게 그 마을에 접근할 수 있었고, 어떤 그 주민과의 부딪히는 어떤 접점 문제들을 풀어내는 접점이 됐던 분도 이제 이 이장님께서 아, 그 부분은 이런 이런 부분들로 해서 주민들의 생각들 저한테 이제 또 이야기해 주신 것도 있어요. 제가 어쩌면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들 같은 경우에 지역의 특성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 마을만의 특성이나 이런 건 사전에 먼저 저한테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주민과 만났을 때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갈 수 있게끔 해준다든지, 또 주민들한테는 이런 사람을 통해서 이때까지 그냥 놀고 있던 이런 공간들이 새롭게 정말 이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이 공간에서 놀 수도 있고, 우리만 노는 공간이 아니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더 배워갈 수도 있고 즐길 수도 있다는 거를 중간 매개자의 그분이 어찌 보면 해주셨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죠. 저는 진짜로 이 문화이모작 사업으로 인해서 실제로 마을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 중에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 제 주위에 이제 계신 분 중에서는 작은 교회 목사님도 계세요. 작은 교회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마을 활동을 그냥 그러니까 설교만 하시는 분이 마을 주민과의 어떤 소통을 위해서 문화적인 활동으로 그분들과 소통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복지관에 근무하시면서 저처럼 그 안에서 오시는 분들과 그 지역을 찾아서 또 그 주민들과 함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사업들도 하시고, 그런 어찌 보면은 이분들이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처음에 가졌을 마음들이 이모작을 통해서 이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것들을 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거든요.
역시도 물론 그냥 뭐 기관을 운영을 하고 또 활동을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어떤 기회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람을 대하는 방법들을 배워갔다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모작 과정 안에서도 교육생들 자체가 또 어찌 보면은 뭐 지역에 활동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뭐 정말 농촌에 아까 말씀드린 이장님 같은 이런 분들도 다 오시면서 다양한 분들이 오시잖아요. 그런 다양한 분들 속에서 공부도 같이 하면서 이분들도 이해하게 되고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를 그분들을 통해서 배우기도 되고 현장 안에서 정말로 내 스스로 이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하는 것들도 계속 이제 그 공간 안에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나면서. 저는 어느 누구라도 그 사람한테 배울 게 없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잘못된 걸 알아서 배우는 것도 있잖아요. 꼭 저 사람이 잘해서 제가 배우는 건 아니거든요. 저 사람 저런 행동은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해서 그것도 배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이 이모작 안에서 배운 부분들이 문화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가장 컸던 건 교육 내용이라기보다는 그 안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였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이제 말씀드려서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어쩌면은 그 기관의 장이었고 그 전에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러다 보니까 수평적인 관계보다는 수직적인 관계에서 살아왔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살잖아요. 그래서 뭐 예전에 뭐 대학 교수를 불렸었던 적도 있었고 또 관의 관장으로서 지역에서 어떤 그 사회적 위치라는 걸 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으면 여기에서는 다 그냥 똑같은 활동가로서 내지 교육생으로서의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저 스스로를 낮춰, 어찌 사회적인 입장에서 낮춰져야 되는 상황인 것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탈피하지 못했다면 지금 어떤 이런 활동들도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김해에서 실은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또 제 아는 분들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제 이제 어떤 그 경력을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관의 관장을 하고 대학에서 학생을 가르쳤던 네가 그 실무자로 팀장으로 왜 갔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실제로 이제 어쩌면 자존심 상할 문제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현재도 김해 가면 그 대접은 해주니까 그럼 차라리 김해에서 활동을 하지 뭐하러 이렇게 밀양이라는 도시 왔을 때 네 어떤 경력 그레이드를 낮춰가면서까지 여기를 와서 하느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그걸 통해서 똑같은 생각을 하는 마음을 많이 갖게 됐었어요. 그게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뭐 자기 위안이라고 생각하고 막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건 실제로 아니고 진짜로 이제 그것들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런 교육 과정을 이렇게 섞여서 교육받는 과정들이 따지면 처음인 거죠. 제가 이렇게 농민, 이렇게 쉽게 말해서 마을 이장님하고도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몇 주를 같이 이렇게 또 1박 2일 수업도 있고 2박 3일 수업 이런 것들을 같이 해나가고 같이 모여서 토론을 하고 그런 것들을 과정을 거치면서 스스로 우울한 사람이 없다는 생각을 그때 가졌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분의 경험에서 우러나는 부분에서 제가 배워야 될 부분들, 이장님이 의외로 그 인간소통 면에서는 굉장히 탁월하시거든요. 사람관계 워낙에 마을 사람들을, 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십몇 년을 이장님을 하신 분이라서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게 십몇 년을 할 정도 같으면은 주민들과 관계가 제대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저 스스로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래서 눈높이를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을지에 대한 공부도 그분들을 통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수평적인 삶도 수평적이어야 되지만 관계도 수평적이어야 되고 모든 것이 수평적으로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그거를 이제 실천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죠. 네, 정말 매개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supporting을 해줄 수 있지만 사업에 대한 간섭이나 이런 것들은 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시행착오에서 어려운 점이 있을 때 제가 도움은 드릴 수 있으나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사람과 사람, 그리고 기관과 기관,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을 서로 엮어줘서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다양한 형태의 매개자. 그게 모든 실은 문화기획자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눈높이에 맞춰서 그걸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해나가는 거 중요할 것 같아요. 문화기획자 양성 과정을 대학 안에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제가 뭐 자랑이지만 <laughs> 그쪽에 이제 융복합 문화센터라고 있는데 거기 제가 또 수석연구원으로 이제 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대학의 힘을 좀 빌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역의 문화활동가들이 없어요. 근데 실은 문화 이모작이나 뭐 지역문화 양성 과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발굴되는 전문가들은 있어요. 어떻게 하든 지역에 들어갔을 때 활동할 수 있는데 연계가 되는 게 힘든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활동하는 곳이 밀양이니까 밀양을 예를 들어 드리면 도시재생도 지금 작은 도시라 하지만은 세계 지구에서 지금 도시재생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도농 복합 도시다 보니 동이 5개이지만 읍면은 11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농촌 관련된 그 프로젝트들, 마을 만들기 사업이라든지 뭐 신활력 플러스, 창조적 마을 만들기 이런 관련한 사업들이 되게 많은데, 거기 기본적으로 어떤 공동체를 기본 만들어가는 기본이 문화적 활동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문화적 활동을 지원하고 운영해갈 전문가들이 전무하다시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람을 구하는데 사람이 없다 그래요. 근데 실제로 또 우리 그 진흥원이나 다른 여타 기관에서는 양성을 했는데 갈 데가 없다 그러거든요. 그 중간을 매개시켜주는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행정적인 어떤 범위를 넘어서서 타 어떤 부처 간에 이렇게 매개를 통해서 그런 자리를 조금 주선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자리가 의외로 되게 많습니다. 밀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문가가 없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찾고 있고, 저희 문화도시 센터도 똑같습니다. 내년에 지금 인원을 확 늘려야 될 상황인데 사람이 없고요. 또 하나 이제 배우는 친구들이 조금 젊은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농촌, 그러니까 소도시로 이렇게 쉽게 접근을 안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지자체 자체에서도 고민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오는 친구들의 뭐 이렇게 뭐 숙소라든지 아니면 안정적으로 그 할 수 있는 어떤 자리를 마련해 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되고, 또 그와 더불어서 이제 이런 자리를 특히 연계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연계 매개자 역할을 지역문화진흥원에서 좀 찾아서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laughs> 그 생각을 합니다.